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예, 이 시간에는 낙산 청룡사 대웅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예, 청룡사는 서울특별시 종로구 낙산에 있는 고찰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본사 조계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구백이십이 년, 그러니까 조선 태조 오 년에 도선국사의 유언에 따라 왕명으로 창건되었는 절이라고 합니다. 에, 이 대웅전에는, 그 청룡사 대웅전에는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아주 잘 썼는 여섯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어느 한자도 흐틀림이 없고 아주 명필로 잘 쓴 글씨입니다. 에, 이런 명필은 에, 좀처럼 요 사이에 만나기 힘들 정도로 어, 그 아주 귀한 글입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보면서 해설을 하겠습니다. 견문각지, 보고, 이거 볼견자입니다. 보고, 이건 들을 문자, 보고 듣고, 이건 깨달을 각자고요. 보고 듣고 깨달아서 아는데 에, 무장애, 장애가 없다 이 말입니다. 보고 듣고 깨달아서 아는데 아무 장애가 없도록 그렇게 수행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보고 듣고 깨달고 알아내는데 장애가 없고, 그 다음에 성향미촉 상삼매라. 성은 소리란 말이고, 향은 향기란 말이고, 미는 맛이란 말입니다. 입으로 못 먹는 맛이요. 촉은 촉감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이건 항상 상자입니다. 항상 삼매가 있다. 그런데 사실은 이건 여기는 넉자지만은 칠언절구의 일곱 자를 맞추기 위해서 색성향미촉법 아마 여섯 자가 여기다가 들어가야 되는 것으로 사실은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글씨에 충실하게 해석하면은 소리, 향, 맛, 촉각 속에 항상 삼매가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예, 그리고 다음엔요, 여조 공중지 마비라. 예, 여조란 말은 새와 같이, 즉 어디에 있는 새냐 하면 공중, 공중에 있는 새와 같이 단지, 이건 지자는 다만 지자입니다. 예, 마는 잘한다는 마자입니다. 비는 날비자고요. 그래서 공중에 있는 새와 같이 단지 잘 날, 날, 단지 잘 날아가기만 하면 된다. 공중에 있는 새는 뭐 다른 재주 부리지 않습니다. 그냥 날아가기만 합니다. 그와 같이 정리하면은 마치 하늘을 나는 새가 그냥 날아갈 뿐, 예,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도 정리하면요, 무취 무사 무증예라. 취, 뭐 내가 얻는다는 겁니다. 취하는 것도 없고, 이건 사는 버릴 사자입니다. 버리는 것도 없고, 무증예라. 에, 무는 에, 사랑, 무는 미울 증자입니다. 미워할 것도 없고 사랑할 것도 없다. 예, 그런 뜻입니다. 취할 것도 없고 버릴 것도 없고 미워할 것도 없고 사랑할 것도 없는 것과 같이, 예, 그런 뜻인데, 이걸 정리하면은 취함도 버림도 미움과 사랑이라는 것도 없는 것과 같이 그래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걸 또 다음을 읽어보면 약해 응처 본무심. 약은 예, 가정을 뜻하는 어조사입니다. 예, 만약 만난다. 어디서 만나느냐 하면 예, 응처, 예, 내가 응하는 곳마다 만나는 것, 만날 때 본무심, 본래 무심으로 대하면, 예, 그런 뜻인 때문에 이걸 정의하면은 만약 대하는 곳마다 본래의 무심을 안다면, 본래 무심으로 대한다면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방득이란 말은 방득명의 관자재, 방득이란 말은 비로소, 비로소 얻는다는 뜻입니다. 비로소 뭘 얻느냐면 명의, 이름하여, 비로소 이름하여 관자재, 관자재보살, 관세음보살이라고 그 이름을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위에서 말한 것과 같이 사랑도 미움도 얻는 것도 버리는 것도 다 없게 하고 대하는 곳마다 본래 무심을 얻는다면 그래야 비로소 관자재라는 이름을 얻을 수 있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비로소 이름하여 관자재라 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따라서 해석을 해봅니다. 보고 듣고 깨닫고 알아내는 가운데 장애가 없고 소리, 향, 맛, 촉각 속에 항상 삼매가 있다. 마치 하늘을 나는 새가 그냥 날아갈 뿐 취함도 버림도 미움도 사랑이라는 것도 없는 것과 같이 만약 대하는 곳마다 본래 무심을 안다면 비로소 이름하여 관자재라고 할 수 있으리라. 이거는 서산대사가 했는 글입니다. 예, 이 시간에는 낙산 청룡사 대웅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